불과 1, 2년 전부터 어린이보험이나 건강보험을 알아보다 보면 무해지환급형 보험이라는 상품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무해지환급형 보험은 납입기간에 해지 환급금이 발생이 안 되는 대신 그만큼 보험료가 저렴한 구조를 이야기를 하고, 이 중에 가장 보험료가 저렴한 구조는 해지환급금 10%형이라는 구조이고, 오늘은 곧 사라져갈 10%형 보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불과 일주일도 안 된 시점에 이런 문자를 받게 되는데요. 내용의 요지는 금감원의 지시사항으로 8월 중순부터 저기 언급된 회사의 무해지환급형 어린이보험 중 10% 지급형 상품이 판매가 종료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생각을 해볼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10%형이 사라지면 발생이 되는 일들과, 두 번째는 갑자기 왜 사라질까 라는 의문점을 가져야 합니다. 먼저 일반형과 50% 그리고 10%형이 각각 어떻게 다른지 이해를 해볼까 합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납입이 종료되는 시점에 해지 환급금이 일반형은 100이라고 한다면 50%형은 50, 10%형은 10만 지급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지 환급금이 낮아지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 기대할 수 있는 건 그만큼 보험료를 절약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걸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계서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똑같은 보장을 가입하는데 필요한 보험료는 일반형과 50% 그리고 10%형마다 각기 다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무엇보다 똑같은 무해지형 환급형 보험이라고 하더라도 50%형과 10%형의 보험료 차이도 무려 35%가 차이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만약 10%형이 판매가 중단이 된다면 보험료의 지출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보험료가 차이가 발생이 되는 건 납입이 완료된 이후에 보험을 해지하게 된다면 발생이 되는 해지 환급금이 그만큼 적기 때문에 사업비 소모가 그만큼 낮기 때문에 가능한 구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야기가 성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지금 10%형으로 10만원짜리 어린이 보험을 준비 중이라면 8월 중순이 넘어가면 보험료가 13만원이 된다는 이야기고, 결국 총 납입기간을 계산을 하면 700만 원이 넘는 보험료가 증가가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의문점이 생깁니다. 갑자기 왜? 라는 질문입니다. 결국에는 이런 겁니다. 보험 판매를 주관하는 금감원에서 판매되는 상품의 보험료 및 사업비 그리고 가입자 입장을 모두 고려해서 지급 여력 등을 계산을 했을 텐데요. 이 때문에 보험사에 미리 예측이 되는 미래의 손해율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 해당 보험회사의 정상적인 유지를 위해서 개입을 한 건데요. 이게 또 완전히 개떡 같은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해지환급형 보험 중에서 10%형을 판매하는 회사가 적어도 저 회사뿐만 아니라 여러 회사가 있었을 건데요. 하지만 같은 무해지환급형 10%라고 해도 보장이나 보험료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어린이 보험은 결국 한두 개로 추려지게 되고 당연히 회사마다 각기 다른 판매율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특정 한 회사가 판매율이 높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판매율이 높은 데는 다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아마도 입소문 등에 힘입어서 보험이 저렴하고 좋다는 인식이 강했기 때문에 해당 상품이 많이 판매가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금감원에서 이상한 정책을 펼칩니다. 가장 많이 팔린 너네는 소비자가 원하던 말던 보장이 좋던 말던 판매를 중지해. 그런데 나머지 너네는 어정쩡하게 판매가 되었으니까 그냥 10%형 계속 팔아 라는 이상한 정책을 펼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문자는 전체 보험사의 어린이 보험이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특정 한 회사에 적용되는 문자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다른 회사의 다른 상품도 그런 지시사항이 있었겠지만 여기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판매가 되었다는 건 가장 많은 선호도, 그러니까 가성비 등이 가장 괜찮았다라는 이야기인데 왜 누구를 위해서 이 어려운 시국에 판매를 중지해야 하는지 이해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네요.